자, 땅굴 심심한데, 자, 땅굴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제가 좀 땅굴만 쓰고 있는데, 현재 테란전에서 제가 가장 즐겨 쓰는 강의, 강의, 땅굴 그 빌드 오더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십삼 대군주 하고 일벌레 찍고 십육. 아, 근데 요즘은 십육 하, 십육 합 하는 저그도 있고 십칠 합 하는 저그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십칠 합이 이제 그 최적화가 더 편해서 십칠 합을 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군주는 전진 병영을 의식해서 이런 곳으로 뭔가 병영을 지었을 만한 위치에다가 보내면서 경유해서 경유해서 자 경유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병영 위치를. 아, 요즘은 진짜 전진 삼병영 아예 안 하더라고요. 보통 진짜 전진 삼병영 예전에는 한 다섯 판 하면 세 판이 전진 병영이었는데 요즘은 전진 병영 거의 아무도 안 해요. 자, 일군 정찰 왔죠. 일군 정찰 오면은 어, 뭐 두 가지 의심을 할 수 있는데, 하나는 전진 병영이라서 온 걸 수도 있고, 하나는 안전하게 하려고 정찰 온 걸 수도 있는데, 이 타이밍에 저렇게 대놓고 건설 로봇을 보여준다는 거는 이제 그거죠. 안전, 안전빵, 안전빵, 안진마 마인드로 정찰한 거기 때문에 어, 전진병영 가볍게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설 로봇도 돌아가죠. 이러면은 안전하게 하려는 테란의 마인드였고요. 자, 그러면서 이십 대 군주, 이십 대 군주, 십구 대 군주를 찍을 수도 있지만 이십 대 군주로 이제 일벌레를 한 마리라도 더 빨리 찍어서 이 오 원을, 이 오 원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캐려는 마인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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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최적화가 어, 나중에 승패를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자, 가스는 한 마리로만 캐주고, 자, 땅굴 최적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앞마당 살짝 늦는 건데? 뭐지? 자, 근데 이게 그 상대가 건설 로봇 정찰을 해서, 어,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좀만 더 빨리 싸먹었으면은 사신을 죽여버릴 수 있었는데, 이게 건설 로봇 정찰 때문에 그 앞마당 타이밍이 살짝 늦는 걸 수 있어요. 뭔가 다른 테란보다 살짝 늦거든요? 두 가지인데 진짜 그거 때문에 어, 늦는 거거나 아니면은 뭔가 약간 좀 테란이 개수작을 부린다든지 둘 중 하나가 있겠, 있겠네요. 뭐 여기는 사신 올라오는 길이 여기 막, 여기 앞마당밖에 없으니까 본진은 안 지켜도 되고.
자, 테란, 테란, 근데, 아, 근데 너 약간 좀 많이 늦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아, 근데 뭐, 사신의 그 타이밍을 봐서는 약간 뭐 개수작은 아니고, 아, 이걸 들어온다고? 개수작은 아니고 그냥 늦는 것 같습니다. 앞마당 타이밍이. 자, 그리고 빠르게 저, 저글링 바로 되면은 달려가지고 이렇게 죽여주고, 자, 여왕 하나 추가로 찍어주면서, 여왕은 앞마당에서만 찍으면서 어, 최대한 일벌레를 많이 누르겠다. 그러니까 본진 부화장에서는 어, 일벌레를 찍지 않고, 아니 아니 여왕을 누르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일벌레를 어, 최적화를 완료하겠다라는 이런 저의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번식지 가면서 바퀴랑 진화장으로 입구 심시티 해주고요. 자, 대군주를 찔러도 되고 안 찔러도 돼, 아니 찔러야 되긴 하는데 뭐 어차피 제가 땅굴을 갈 거라서, 자, 여기서는 그냥 그 포초 하나씩만 지어주면은 어차피 그 번식지가 빠르기 때문에 밴시가 와도 어, 삼멀티는 뭐 감시군주 뽑으면서 수비가 되고, 자, 해방선인 거 봤죠? 해방선인 거 봤으면은 자, 하나씩 여왕 보내주면서, 근데 화염차를 안 찍네요? 아, 찍었네. 끝나기 무섭게. 자, 본진에 여왕을 두 마리 배치시켜 놓으면서 바퀴 찍어주고, 자, 본진에 해방선 오겠죠? 그럼 바로 조져주는 겁니다, 해방선을. 자, 해방선 꼼짝도 못하죠? 자, 그러면서 바퀴 속, 아니 그 땅굴망 그래서 바퀴로 몰아내주고, 자, 이러면서 땅굴, 자, 여왕 추가로 광물이 많습니다. 여왕을 계속 찍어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여왕들은 땅굴을 뚫었을 때 점막과 점막과 수혈을 담당해 줄 겁니다. 게다가 해방선도 상대가 많이 주고요. 아, 어, 뭐야. 아니 근데 이런 러쉬도 솔직히, 아, 이라샤이 바세. 어, 저글링 이미 다 나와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땅굴 뚫어주면서 동시 수비와 공격을 동시에, 아, 해방선. 자, 여기서는 멀티태스킹이 중요하지만 막아냈죠. 자, 그리고 이제 다 땅굴에 집어넣고, 자, 나와주세요. 아니 근데 탱크가 있네? 괜찮아요. 탱크 따위는 여기다가 문봇에다가 이게 뭐, 자, 이제 남은 돈을 일벌레 눌러주고, 이거는 끝내기 용도가 사실상 아닌데, 아, 탱크 한 마리, 오, 탱크 두 마리. 탱크 두 마리 조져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탱크가 다 죽었기 때문에 지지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땅굴, 땅굴 최적화. 수고하셨습니다. 상대 점수는요, 아, 오천이백 점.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지만, 네. 아, 네, 오천이백 점이었지만 상대가 탱크가 있어도 뚫을 정도면은 진짜, 이게 그니까 땅굴의 장점은 수비와 공격이 동시에 가능하다는 점. 근데 탱크가 있어서 살짝 당황했거든요. 왜냐면은, 왜냐하면 화염차가 있음에도, 화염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탱크가 나와 있는 거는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 리플 한번 볼까? 아니, 탱크 어떻게 나왔지? 근데 진짜 해방선 두 마리 찍고 테란으로 이걸 막으려면은 진짜 솔직히 그 땅굴망을 더 일찍 아예 눈치 깨, 눈치 까서 탱크를 대비시켜 놨었어야 돼. 어, 아예 땅굴망 못 캐게 대비시켜 놨었어야 됐어요. 글승, 글슬 결승 못 봤습니다. 자, 아니 근데 이게 <clears throat> 테란이 이렇게 할 경우에는 좀 경우의 수를 따져보자면 전순, 밴시, 전순, 밴시, 그리고 아, 그러네. 지금 기술실 안 단 거 봐서는 이거 메카닉을 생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순, 밴시, 뭐 해방선 이렇게 이 정도 있고, 그 다음에 탱크, 탱크, 탱크 가면서 전순 가는 사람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뭐 기갑병, 의료선 약간 이렇게 또 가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그 모든 걸 커버 쳐줄 수 있는 여왕과 바퀴들을 찍어주고, 포자축소 하나씩 지어두면은 일단 밴시 안전빵이고요. 은폐 밴시. 아, 상당히 근데 메카닉이었는데 개늦게 달았네요 이거. 자, 여기서 아니 지금 탱크 아직도 안 찍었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근데 솔직히 테란이 이쯤 되면은 의심할 거예요. 왜냐면은 삼 멀티 일꾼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테란이 어 합리적 의심으로 이제 탱크를 아마 이때 일벌레가 없는 걸 보고 탱크를 찍지 않았을까 생각, 생각이 들거든요. 해방선 견제 돌리면서 아마 이제 바로 지금 탱크를 찍을 거예요.
그죠? 탱크, 탱크를 지금 찍었는데 이제 아마 어, 삼멀티 일벌레가 없는 걸 보고 좀 의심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 그 정보가 없기 때문에 확신은 하지만 의심까지는 할 수 있죠. 자, 그러면서 바퀴로 뭐 화염차 쫓아내주고요. 근데 솔직히 약간 이게, 자, 여기서 이제 땅굴을 봤죠? 땅굴 봤기 때문에 바로 여기, 아, 근데 여기 탱크가 지금 딱 나왔네.
부속 건물 완성.
그래서 테란이 이렇게 해방선 견제 돌렸지만 제가 해방선 계속 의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해방선 가볍게 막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테란이 병력이 뭐 지금은 특히 이제 해방선 찍고 어, 화염차도 찍었었기 때문에 병력이 굉장히 없었던 상태죠. 근데 이거 탱크 한 마리가 나와 있는 거는 약간 좀 의외긴 했는데, 자, 최대한 일꾼 피해주고요. 이, 이것도 꽤 큰 피해죠, 지금. 일꾼 충분히 역전됐고, 게다가 심지어 해방선 막느라 여왕이 거의 안 왔거든요. 여왕이 이제 거의 안 왔기 때문에. 그 맞아요. 테란이 투베이스 운영하면은 가볍게 막지 않을까요, 땅굴? 여기서 이제 또 나와서 했는데, 테란이 근데 여기서 실수한 게 아마 여기서 그 저그 병력을, 자, 여기서 이게 여왕을 때릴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땅굴망 때렸어야 되는데 바퀴 때리고 있었죠. 여기서 땅굴망 바로 점사했었어야 됐어. 그래서 이게 와우 쏟아져 나와서 밀었는데, 만약에 여기서 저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여기가 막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시 여기 앞마당 쪽을 뚫어가지고, 아, 지금 앞마당 시야가 없는 거는 살짝 아쉽긴 하지만 여기 앞마당 쪽에 뚫어서 뭐 여기 대군주를 여기에다가 뭐 뚫어서 여기에다 뚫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여기 아래도 시야가 있죠. 여기다 뚫, 뚫거나 해서 이제 그거 점막 펼치기, 여기에다가 점막 깔고 점막 깔고 앞마당 입구 압박 주면서 본진에서 땅굴 하나씩 뚫어주고, 약간 이런 플레이를 이제 하는 거죠. 본진 이렇게 대비해놨으면. 그럼 이제 또 탱크는 앞마당으로 와야 하죠. 탱크는 앞마당으로 또 오면은 또 그러면 이제 또 본진 허약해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땅굴 흔들기. 거의 어떻게 보면 좀 투베이스 상태에서 최적화를 마친 다음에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죠.